안녕하세요, 여러분. 재활의학과 전문의 김황곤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건강을 지켜드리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그런데 혹시 이런 말씀 들어보셨나요? 노화는 다리에서 시작된다. 처음엔 저도 믿기 어려웠습니다. 하지만 30년 넘게 진료를 하다 보니 정말 많은 분들이 다리에서부터 삶의 균형을 잃기 시작하셨습니다. 화장실 가기도 힘들고 손주를 안아주는 일조차 겁이 나는 상황. 혹시 여러분도 떠오르는 장면이 있으신가요? 제가 진료실에서 가장 자주 듣는 말 중 하나가 있습니다. 선생님, 무릎이 아파서 밤에 화장실 가는 것도 일이에요. 이젠 손주를 안아줄 힘도 없어요. 여러분, 정말 가슴 아픈 이야기 아닙니까? 우리 모두 손주와 함께 걷고 안고 뛰어놀고 싶지 않으신가요? 그런데 정작 많은 분들이 식사 후에 하는 작은 행동 하나가 그 소중한 다리 건강을 망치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 영상에서는 식사 후 절대 해서는 안 되는 5가지 행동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일상, 이 5가지만 바꿔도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 함께 알아보시죠. 제가 올해로 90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아직도 매일 진료실에 나가고 직접 환자들을 만나고 있습니다. 누구는 이렇게 말합니다. 선생님은 무슨 힘으로 아직도 진료를 하세요? 그럴 때마다 저는 웃으며 대답합니다. 건강의 비밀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작은 습관 하나가 우리의 인생을 바꿉니다. 저는 이 자리에서 지난 50년 동안 수많은 환자분들과 함께 울고 웃었습니다. 지팡이를 놓으신 할아버지, 손주의 손을 다시 잡게 된 할머니, 그분들이 제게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이 말을 꼭 더 많은 분들에게 알려주세요. 그래서 오늘 이 영상을 만들게 된 것입니다. 이 메시지가 지금 여러분께 꼭 필요하다고 믿기 때문입니다. 혹시 지금 몸이 무거우신가요? 식사 후 앉은 자리에서 일어나기 힘드신가요? 잠깐의 습관이 우리 인생을 좌우합니다. 제가 지난 50년 동안 수천 명의 시니어 환자들과 함께 하면서 공통적으로 효과를 본 방법들이 있습니다. 그 핵심은 단 4가지입니다. 첫째, 근력 운동입니다. 다리 근육을 살리는 것만으로도 넘어짐과 통증을 줄일 수 있습니다. 둘째, 혈액순환입니다. 움직이지 않으면 피가 돌지 않고 피가 돌지 않으면 통증이 쌓입니다. 셋째, 영양 섭취입니다. 단백질과 수분이 부족하면 몸이 쉽게 무너집니다. 넷째, 생활 습관 개선입니다. 식사 후 행동 하나만 바꿔도 30년은 젊게 살 수 있습니다.
이 네 가지는 누구나 실천할 수 있고 돈도 많은 시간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지금 시작하신다면 여러분도 30년 젊어진 삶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저는 그 변화를 수많은 환자들 통해 이미 보아왔습니다. 이제 여러분 차례입니다. 올해 76 되신 임장우 어르신 이야기입니다. 서울 도봉구에 사시는 임 어르신은 작년 이맘때쯤 계단에서 발을 헛디뎌 심하게 넘어지셨습니다. 골절은 없었지만 다리 힘이 급격히 약해져 그때부터 보행기에 의지해서만 집안을 겨우 걸을 수 있었습니다. 선생님, 이제 저는 끝인 것 같습니다. 다시 손주를 안을 수 있을까요? 임 어르신의 눈에 눈물이 맺혀 있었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우리는 근육을 다시 키울 수 있습니다. 천천히 그러나 반드시 회복하실 수 있습니다. 그날부터 임 어르신은 하루 15분씩 의자에 앉아서 하는 앉은 자세 다리 들기부터 시작하셨습니다. 처음엔 다리가 후들거렸지만 점차 힘이 붙기 시작했습니다. 3개월째에는 복도 끝까지 혼자 걸으셨고 6개월이 지난 후에는 보행기 없이 집 앞 공원까지 산책도 하셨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진료실에 웃으며 들어오셨습니다. 선생님, 어제 손주를 안아봤어요. 얼마나 행복했는지 모르겠어요. 그 말씀이 제게도 큰 기쁨이었습니다. 임 어르신의 변화는 운동이란 작은 습관 하나로 얼마나 큰 회복이 가능한지를 보여줍니다. 집에서 할 수 있는 4가지 근력 운동. 임장우 어르신처럼 회복하려면 무조건 운동부터 해야 하냐고요? 그렇지 않습니다. 헬스장에 가지 않으셔도 됩니다. 기구가 없어도 집에서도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알려드리는 4가지 운동은 의자 하나만 있어도 누구나 따라 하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의자에서 천천히 일어나기입니다. 딱딱하지 않은 의자에 앉아 팔은 무릎 위에 올리고 천천히 몸을 들어 올립니다. 다리를 밀어주면서 일어났다가 다시 천천히 앉습니다. 이 동작을 5번씩 2세트 해보세요. 허벅지와 엉덩이 근육이 조금씩 강해지기 시작할 겁니다. 두 번째는 벽 기대 스쿼트입니다. 벽에 등을 대고 서서 천천히 무릎을 굽혀 앉는 자세로 내려갑니다. 가능한 만큼만 내려가도 괜찮습니다. 10초 정도 유지한 뒤 다시 올라옵니다. 이 동작은 허벅지 근육과 무릎 주위 근육을 단단하게 만들어줍니다. 세 번째는 발뒤꿈치 들기입니다. 의자나 벽을 짚고 일어선 상태에서 천천히 발뒤꿈치를 들어 올립니다. 다리 뒤쪽 종아리 근육을 사용하는 동작입니다.
10번씩 2세트 반복해 보세요. 혈액순환도 좋아지고 다리 부기가 줄어드는 효과가 있습니다. 네 번째는 의자에 앉아 다리 들기입니다. 등을 곧게 세우고 앉아서 한쪽 다리를 천천히 들어 올립니다. 가능한 만큼만 올렸다가 5초 정도 유지한 후 내립니다. 양쪽 다리 번갈아 10회씩 해보세요. 무릎 아래 근육과 허벅지 앞쪽을 효율적으로 자극할 수 있습니다. 이 네 가지 동작만 꾸준히 해도 넘어짐 걱정, 무릎 통증에서 확실한 변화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매일 10분씩 식후 30분에 운동하는 습관을 들여보세요. 여러분도 손주들과 뛰어놀 수 있습니다. 선생님, 이 나이에 무슨 근육이 생기겠어요? 이 질문을 정말 자주 듣습니다. 하지만 정답은 분명합니다. 나이는 숫자에 불과합니다. 운동은 나이에 상관없이 효과가 있습니다. 미국 보스턴 의대에서 발표한 연구 결과를 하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70세 이상 노인 100명을 대상으로 8주간 의자 운동과 가벼운 하체 운동을 진행했습니다. 그 결과 80% 이상이 보행 속도 개선, 넘어짐 감소, 근육량 증가를 경험했습니다. 특히 흥미로운 점은 운동을 전혀 하지 않았던 80대 그룹에서 가장 큰 효과가 나타났다는 사실입니다. 즉, 운동을 하지 않았던 분일수록 조금만 움직여도 변화가 크다는 뜻입니다. 또 다른 연구에서는 주 3회 20분 걷기만 실천해도 혈압, 혈당, 심장 기능이 모두 개선되었다고 발표했습니다. 몸이 안 좋아서 운동 못 한다고요? 그래서 더 하셔야 합니다. 몸이 약할수록 운동의 효과는 더욱 큽니다. 지금 무릎이 아프고 허리가 뻐근하고 계단이 두려우신가요? 그럼 오늘 바로 시작하십시오. 오늘이 여러분 인생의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수천 명이 그 변화를 직접 경험하는 걸 지켜봤습니다. 경상북도 구미에 사시는 84 홍금자 할머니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8개월 전 갑작스러운 뇌졸중으로 왼쪽 몸 전체가 마비되는 사고를 겪으셨습니다. 병원에서 퇴원하실 때는 혼자 앉기도 어려워 누운 채 간병인의 도움을 받아야 했습니다. 이제 난 끝이에요. 홍 할머니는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할머니의 따님이 제게 간곡히 부탁하셨습니다. 어머니가 다시 웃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저는 말씀드렸습니다. 변화는 나이와 상관없습니다. 이제 시작하면 됩니다. 그날부터 홍 할머니는 하루에 단 3분씩 손으로 벽을 짚고 몸을 세우는 연습부터 시작하셨습니다.
의자에서 일어나기, 침대 옆에서 다리 들기, 발목 돌리기. 하루하루가 고비였지만 절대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리고 8개월이 지난 지금 홍금자 할머니는 혼자 마트에 가셔서 장바구니를 끌고 반찬거리를 고르십니다. 할머니가 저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저 이제 손녀 생일에 미역국 직접 끓일 수 있어요. 살아있는 기분이에요. 그 말씀에 저도 눈시울이 뜨거워졌습니다. 이처럼 나이는 회복의 장애물이 아닙니다. 작은 변화가 오래된 통증과 무기력을 이깁니다. 혈액순환 관리의 필요성과 위험성. 식사 후 다리가 붓고 손발이 저릿한 느낌 드신 적 있으신가요? 그냥 피곤해서 그렇겠지. 좀 쉬면 괜찮아지겠지. 이렇게 넘기신 적 있으실 겁니다. 하지만 그건 단순한 피로가 아닙니다. 혈액순환에 이상이 생겼다는 신호입니다. 혈액은 우리 몸 구석구석 산소와 영양을 실어 나르는 생명의 통로입니다. 그 흐름이 막히면 모든 장기와 근육이 제 기능을 못하게 됩니다. 특히 식사 후에는 소화기관으로 혈액이 몰리면서 다른 부위의 혈액순환이 느려지기 쉽습니다. 이때 잘못된 행동을 하면 손발 저림, 다리 붓기, 어지럼증이 생기고 장기적으로는 혈전이 쌓일 수도 있습니다. 혈전이란 쉽게 말해 몸속 혈관을 막아버리는 작은 덩어리입니다. 이게 심장에 가면 심근경색, 뇌로 가면 뇌졸중이라는 큰 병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즉, 단순한 붓기나 저림이 아니라 생명을 위협하는 증상의 전조일 수 있는 겁니다. 요즘 발끝이 잘 저려요. 앉아있으면 종아리가 팅팅 부어요. 이런 증상이 있다면 절대 가볍게 여기지 마십시오. 지금부터라도 혈액순환을 관리하셔야 합니다. 방치하면 평범했던 일상이 단숨에 위기 상황으로 바뀔 수 있습니다. 혈관은 우리 몸의 생명줄입니다. 그 흐름을 지키는 것, 지금 여러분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서울 은평구에 사시는 77 홍정희 여사님의 이야기입니다. 홍 여사님은 2년 전부터 양쪽 종아리 붓기와 발끝 저림으로 고생하셨습니다. 선생님, 밤에도 종아리가 욱신거려 잠을 제대로 못 자요. 진료실에서 눈물 섞인 말씀을 하셨습니다. 오래 앉아 있거나 식사 후에 바로 소파에 누우면 더 심해졌다고 하셨죠. 검사 결과 다리 혈관 순환이 정상보다 많이 떨어져 있었습니다. 하지만 수술까지 필요한 상태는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제안드렸습니다. 식후에는 눕지 마시고 10분만 천천히 움직여 보세요. 그날부터 홍 여사님은 식사 후 집안을 천천히 걸으셨고 따뜻한 물로 발을 담그고 앉은 자세에서 종아리를 올리는 습관을 들이셨습니다. 그리고 2주 후 선생님, 요즘은 밤에 잘 자요. 한 달 후엔 공원까지 다녀왔어요. 너무 기분 좋았어요. 지금은 매일 오전 9시 집 앞 산책길을 걷는 것이 홍 여사님의 일상이 되었습니다. 밤마다 아파서 울었던 날들, 이젠 기억도 안 나요. 그 말씀이 얼마나 감동적이었는지 모릅니다. 이처럼 생활 속 작은 실천 하나가 혈액순환을 되살리고 삶을 바꿉니다. 여러분도 홍 여사님처럼 오늘부터 한 걸음 가볍게 시작해 보시길 바랍니다. 혈액순환 개선을 위한 4가지 실천법. 그럼 혈액순환은 어떻게 개선하죠? 많은 분들이 이렇게 물으십니다. 복잡하거나 힘든 방법은 아닙니다. TV를 보면서도 식사 후 자리에서라도 바로 실천할 수 있는 쉬운 습관들입니다. 첫 번째는 발목 펌프 운동입니다. 앉은 상태에서 발끝을 몸쪽으로 당겼다가 천천히 다시 내미는 동작을 반복해 주세요. 이 동작은 발과 종아리의 혈액을 심장 쪽으로 끌어올리는 자연스러운 펌프 역할을 합니다. 둘째, 따뜻한 물에 발 담그기입니다. 40도 정도의 따뜻한 물에 발을 15분 정도 담그면 혈관이 확장되고 전신순환이 개선됩니다. 소금을 한 줌 넣으면 붓기 완화에 더욱 효과적입니다. 특히 밤에 잠들기 전 하면 숙면에도 도움이 됩니다. 셋째는 다리 높이 들기입니다. 소파나 침대에 누운 채 다리 아래 쿠션이나 이불을 놓아 무릎보다 발끝이 높아지도록 해주세요. 이 자세는 중력 방향을 반대로 활용해 하체의 혈액을 위로 보내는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넷째, 종아리 부드럽게 마사지하기입니다. 양손으로 종아리를 감싸듯 잡고 아래에서 위로 천천히 쓸어 올리는 동작입니다. 손끝을 이용해 가볍게 원을 그리듯 문질러 주셔도 좋습니다. 혈류를 촉진하고 붓기 완화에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이 네 가지는 모두 하루에 10분만 투자해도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식사 후 바로 누우시거나 오래 앉아 계시는 습관을 바꾸는 것. 이 작은 실천이 여러분의 혈관 건강을 지키고 삶의 활력을 되살려 드릴 것입니다. 합병증 경고 and 예방 가능성. 혹시 심부정맥 혈전증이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무릎 아래 정맥에 피떡, 즉 혈전이 생겨 혈액의 흐름을 막아버리는 상태입니다.
이게 무서운 이유는 혈전이 갑자기 떠내려가 폐나 심장, 심지어 뇌를 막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 결과는 폐색전증, 심장마비, 뇌졸중과 같은 치명적인 질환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식사 후 움직임 없이 오랜 시간 앉아 있거나 소파에 기대 누워 있는 습관은 이런 위험을 크게 높입니다. 그저 다리가 조금 붓고 발끝이 저릴 뿐이라 생각하시겠지만 그게 바로 시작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희망은 분명히 있습니다. 지금 시작하신다면 이 모든 위기를 충분히 피하실 수 있습니다. 김정희 여사님이 그랬습니다. 83, 당뇨와 고혈압까지 겹쳐 의사들도 걱정했던 분이셨습니다. 하지만 식후 10분 산책, 따뜻한 족욕, 종아리 마사지 이 세 가지를 꾸준히 실천한 결과 정기검진에서 혈류 상태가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 선생님, 요즘은 다리가 가벼워서 계단도 오를 수 있어요. 김 여사님의 밝은 미소가 기억에 남습니다. 지금 여러분도 그 출발선에 서 계십니다. 변화는 생각보다 가까이에 있습니다. 영양 섭취와 다리 건강의 관계. 여러분, 다리 건강은 운동만으로 지켜지지 않습니다. 식탁 위의 영양이 근육과 혈관을 지탱하는 기초가 됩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근육과 뼈는 빠르게 약해지고 혈관은 쉽게 굳어지기 시작합니다. 이때 가장 중요한 것이 단백질, 칼슘과 비타민 D, 그리고 항산화 성분입니다. 첫째, 단백질. 근육을 만들고 유지하는 주성분입니다. 고기, 생선, 두부, 달걀, 우유 등 매 끼니에 꼭 소량이라도 포함시켜 주세요. 둘째, 칼슘과 비타민 D. 뼈를 튼튼하게 하고 다리 관절을 안정시키는 데 꼭 필요합니다. 멸치, 유제품, 시금치, 들깻잎, 표고버섯, 그리고 햇볕 아래 걷기까지 포함됩니다. 셋째, 항산화 성분. 혈관을 깨끗하게 유지하고 염증을 줄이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이 성분은 색깔 있는 채소와 과일에 풍부합니다. 당근, 브로콜리, 고추, 블루베리, 자두, 귤. 식탁이 컬러풀할수록 우리 몸도 건강해집니다. 흰 쌀밥, 김치, 국만 있는 밥상보다는 빨강, 초록, 노랑, 보라가 함께 있는 식사가 훨씬 더 다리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의 식탁을 거울 삼아 보세요. 색이 다양하면 혈관도 근육도 살아납니다. 식사는 매일 반복되는 일이지만 그 속에 우리의 노후가 담겨 있습니다. 어제보다 더 건강한 식탁, 오늘 한 끼부터 시작해 보세요. 전라북도 익산에 사시는 72살 김영식 어르신은 평생을 고기와 밥 위주로 식사해 오셨습니다. 어르신, 채소는 잘 안 드세요? 제가 물었더니 풀이 배를 채우겠어요? 하고 웃으셨죠. 그런데 어느 날부터인가 무릎이 욱신거리고 앉았다 일어날 때마다 소리가 나고 통증이 심해지기 시작했습니다. 병원에서는 염증 수치가 높다고 했고 약을 먹어도 차도가 없었습니다. 그때 저는 한 가지를 제안드렸습니다. 식단을 조금만 바꿔보시죠. 빨강, 초록, 노란 채소를 매일 드셔보세요. 처음엔 어려워하셨습니다. 채소는 입에도 안 맞고 고기 없는 식사는 허전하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루 한 끼부터 시작했습니다. 소고기 대신 삶은 달걀, 쌈 채소를 넣은 김밥, 고추와 오이 무침을 곁들인 된장국. 2주가 지나자 입맛이 바뀌기 시작했고 한 달 후에는 무릎 통증이 눈에 띄게 줄었습니다. 정확히 3개월째 되는 날, 김 어르신은 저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처음엔 힘들었지만 지금은 예전 식단으로는 도저히 못 돌아가겠어요. 몸이 너무 가벼워졌어요. 그 웃음 속에는 스스로의 변화에 대한 자부심이 담겨 있었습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루 한 끼만 바꿔도 그 변화는 여러분 몸이 먼저 느낍니다. 오늘 저녁 식사 무엇을 드실 계획이신가요? 한 가지 색이라도 더 올려 보시겠어요? 나쁜 음식 vs 대체 음식. 선생님, 그럼 먹지 말란 말씀이세요? 많은 분들이 이렇게 물으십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절대 모든 걸 포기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중요한 건 무엇을 피하고 무엇으로 대신하느냐입니다. 먼저 식사 후 절대 피해야 할 음식들입니다. 과자, 케이크, 튀김, 햄버거 같은 기름지고 정제된 탄수화물들. 이 음식들은 혈당을 급격히 올리고 혈관을 자극해 염증을 악화시킵니다. 또한 체중 증가로 무릎, 허리 관절에 부담을 줍니다. 그렇다면 대체 음식은 무엇일까요? 맛은 유지하면서도 건강을 지키는 방법이 있습니다. 과자 대신 통밀빵이나 고구마, 천천히 소화되며 혈당을 안정시킵니다. 튀김 대신 오븐 구이, 기름기 없이도 고소한 맛을 살릴 수 있습니다. 커피나 탄산음료 대신 생강차나 보리차, 위장을 편안하게 해주고 몸을 따뜻하게 만들어 순환에 좋습니다.
햄이나 소시지 대신 두부구이, 삶은 달걀. 단백질은 유지하면서 나트륨은 줄일 수 있습니다. 무조건 참는 것이 아니라 대체할 수 있는 방법을 아는 것, 그게 건강한 식사 후 생활의 시작입니다. 여러분의 식탁이 여전히 맛있고 즐거우면서도 몸에 부담을 주지 않도록 바꿔보세요. 오늘 저녁 작은 변화 하나로 내일의 컨디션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생활 습관 개선의 중요성. 건강은 단 한 번의 치료보다 매일의 작은 실천에서 시작됩니다. 여러분, 식사 후 1시간은 우리 몸의 가장 중요한 시간입니다. 이 시간을 어떻게 보내느냐에 따라 하루의 활력과 회복이 달라집니다. 첫째, 30분마다 가볍게 움직이세요. 앉아 있다면 일어나서 팔을 털고 방 안이라도 잠깐 걸어보세요. 그 작은 움직임이 혈액순환을 살립니다. 둘째, 바른 자세를 유지하세요. 허리를 펴고 고개를 들고 앉는 습관. 척추 건강뿐 아니라 내장기관에도 좋은 영향을 줍니다. 셋째, 신발을 잘 선택하세요. 너무 딱딱하거나 미끄러운 신발은 다리 건강을 해칠 수 있습니다. 쿠션이 있고 발목을 잡아주는 신발이 좋습니다. 넷째, 스트레스를 관리하세요. 식사 후 뉴스나 스마트폰 대신 창밖을 바라보며 잠깐 눈을 감아보세요. 심장이 안정되고 소화도 원활해집니다. 이 네 가지는 비용도 도구도 필요 없습니다. 오직 결심만 있으면 누구나 시작할 수 있습니다. 작은 행동 하나가 관절을 보호하고 혈관을 살리고 수면까지 바꿉니다. 이 나이에 뭘 하겠어 라는 생각 대신 오늘 내가 나를 돌본다는 마음으로 지금 바로 실천해 보세요. 그 변화는 여러분 삶을 분명히 새롭게 만들 것입니다. 강원도 강릉에 사시는 78 홍순영 여사님의 이야기입니다. 홍 여사님은 몇 년 전부터 무릎 통증과 허리 불편함으로 대부분의 시간을 의자에 앉아 보내셨습니다. 지팡이 없이는 방 안을 걷기도 어려웠고 식사 후에는 늘 바로 소파에 누워 계셨죠. 선생님, 저는 이제 몸이 굳었어요. 움직일 자신도 없고 무섭기도 해요. 진료실에서 한숨 섞인 목소리로 말씀하셨습니다. 저는 조심스럽게 권해드렸습니다. 딱 하루 5분만 창문 앞을 걸어보세요. 그리고 식후에는 바로 눕지 마시고 두 손으로 의자 지지하고 서 계셔 보세요. 그날부터 홍 여사님의 작은 변화가 시작됐습니다. 처음엔 1분도 서 있기 어려웠지만 3주 후엔 5분 동안 방 안을 돌 수 있게 되셨고 한 달이 지나자 주방과 안방을 오가게 되셨습니다. 그리고 6개월 후 홍순영 여사님은 지팡이 없이 아파트 단지를 10분 이상 걸을 수 있게 되셨습니다.
이 나이에 이런 변화가 가능하다는 걸 처음 알았어요. 그 말씀에 저도 고개가 숙여졌습니다. 그 누구도 기대하지 않았던 변화. 그러나 홍 여사님 본인의 작은 실천이 그 가능성을 현실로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지금 여러분도 그 출발점에 서 계십니다. 늦은 나이란 없습니다. 작은 습관 하나가 삶을 바꿉니다. 여러분, 다리 건강은 단지 걷고 못 걷는 문제만이 아닙니다. 우리 노후의 삶 전체를 결정하는 출발점이자 핵심입니다. 다리가 아프면 움직임이 줄어듭니다. 움직이지 않으면 근육이 빠지고 근육이 약해지면 통증은 더 심해집니다. 이것이 바로 악순환입니다. 그러나 반대로 지금 조금이라도 움직이기 시작하면 모든 것이 바뀝니다. 식후 5분 산책, 하루 10분 의자 운동, 조금만 신경 쓴 식단과 자세. 이 작은 변화가 다리의 통증을 줄이고 근육을 되살리며 활동량을 늘리고 결국 삶의 활력을 되찾게 합니다. 이게 바로 선순환입니다. 한 분 한 분이 직접 경험하셨습니다. 지팡이를 놓은 어르신, 잠을 잘 주무시게 된 할머니, 손주를 따라 공원을 걷는 할아버지, 모두 다리 건강 하나 바꿨을 뿐입니다. 그 결과는 전신 건강, 정서적 안정, 그리고 일상의 행복까지 바꿨습니다. 다리는 단순한 신체 일부가 아닙니다. 우리 인생을 다시 걷게 해주는 힘입니다. 지금까지 식사 후 하면 안 되는 5가지 행동과 그에 따른 건강 해법을 함께 살펴봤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식사 후 바로 격한 운동은 피하세요. 혈류가 분산되어 소화도 관절도 다칠 수 있습니다. 둘째, 오래 앉거나 바로 눕는 습관은 혈액순환을 악화시키고 큰 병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셋째, 커피, 담배, 자극적인 음식은 소화기관과 혈관에 부담을 줍니다. 식사 후엔 따뜻한 물 한 잔이 더 좋습니다. 넷째, 무심한 식습관은 다리 근육과 뼈를 약하게 만듭니다. 색깔 있는 음식, 단백질, 비타민으로 바꾸세요. 다섯째, 식후 냉기 노출이나 즉시 샤워는 체온 균형을 깨뜨려 심장에 무리를 줍니다. 식사 후 1시간은 따뜻하게 유지하세요. 그리고 무엇보다 운동, 혈액순환, 영양, 생활습관 이 네 가지를 오늘부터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금 이 순간 화면 앞에서 제 이야기를 들으시는 여러분, 지금이 바로 여러분에게 주어진 가장 소중한 더 일찍입니다. 그땐 몰랐어요. 그때 시작할걸? 이런 말을 나중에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오늘 지금 한 가지라도 시작해 보세요. 그 시작이 내일의 건강을, 앞으로의 삶을 바꿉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 여러분의 삶에 도움이 되셨나요? 지금 이 순간도 누군가는 무릎 통증으로 밤잠을 설칩니다. 손주와 걸을 힘이 없어 마음 아파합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신 여러분은 이미 변화라는 길을 걷기 시작하신 겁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정보, 꼭 필요한 생활 습관들을 꾸준히 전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면 다음 영상에서 더 빠르게, 더 깊이 만나 뵐 수 있습니다.